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4월 20일 월요일 아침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한 주간의 시작을 말씀으로 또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입니다. 찬송가 370장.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잔이슬 맺힐 때에 즉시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골몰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의 빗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상 24장입니다. 역대상 24장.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반차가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 아비보다 먼저 죽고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으로 더불어 저희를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족장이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족장이 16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열조의 집을 따라 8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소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족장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취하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취하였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하시아라.
이와 같은 반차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저희 조상 아론에게 명하신 규례대로 수종 들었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 아들 중에 족장 이시야요 이스할의 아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야라 이시야의 아들 중에는 스가랴며 므라리의 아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하시야의 아들은 브노니 므라리의 자손 야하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무자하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족속대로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족장 앞에서 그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종가와 그 아우의 종가가 다름이 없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또 이번 한 주간도 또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의 신앙의 삶에 또 앞으로의 여러분 한 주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상 24장. 오늘 여기 그 본장에 보게 되어지면 제사장과 또 레위인들이 성전 봉사의 직무를 더욱 이렇게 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려고 좀 더 조직화되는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다윗 왕은 레위 지파를 분류를 했어요. 분류를 했는데 24개로 이렇게 나눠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24반열이라고 하는데 24개로 팀을 나누어서 순번을 돌아가면서 성전을 봉사해 담당자들을 세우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중앙 집권적으로 이렇게 레위인들이 직무들이 이렇게 모여 쌓여져 있는 것을 좀 사전에 미리 해소를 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론에게는 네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의 규례를 어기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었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셋째, 넷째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이제 이 두 사람이 형들의 죽음을 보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직무를 담당하는 일을 준비해서 맡게 되어집니다. 여기 다윗이 이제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사독이라는 사람, 그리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는 아히멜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제사장을 임명을 하고, 이들을 통해서 24팀을 나누어서 이 순번제로 돌아가면서 하나님의 전을 섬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 그 24명의 사람들의 이름이 쫙 명단이 나오죠. 이들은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이제 종의 역할을 마음에 새기고 정체성이 분명하죠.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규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외에 레위인들에 대한 직무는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 레위인들에 대한 직무의 소개는 제사장의 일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일을 하게 했고, 찬송하는 일, 그래서 악기로 또 목소리로, 그리고 뭐요? 백성들을 인도하는 그러한 일들을 이 레위인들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비를 뽑아서 모든 것을 선별하여 일을 감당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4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오늘 기도 제목을 함께 묵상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 우리에게 주어진 맡겨진 일, 하나님의 일이죠. 이거를 최선을 다하여 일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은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하는 거죠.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런 부족한 모습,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일 있잖아요. 이게 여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규례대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규례대로 이 일을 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인지를 항상 말씀으로 점검을 하면서 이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욕심이나 우리의 감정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일을 지혜롭게 해나갈까, 하나님 앞에 그런 뜻을 구하는 기도, 오늘 이 아침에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가 아까도 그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사역을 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의 사역과 일에 여러 가지 돌아가는 면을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비즈니스 관점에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서 교회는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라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그런 믿음의 기도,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말씀을 함께 읽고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일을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세우신 주의 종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각자 맡겨진 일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일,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어진 모든 사역과 일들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과 가르치심과 보호하심을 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